안녕하세요. 대성환경ENG 대표 고학윤입니다. 저희가 지금 중국에 공장이 있고 베트남에 공장이 있고 한국에 공장이 있어서 3개국이 있는데요. 중국하고 베트남 폐수 처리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저희가 지금도 중국에서 이제 업체들을 많이 공사를 하고 있고 베트남에도 공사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외부 하청을 주지 않고 직접 공사를 하는데요. 좀 여담이지만 제가 그쪽에서 느낀 점을 좀 말씀드리다 보면 물론 다 그렇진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저희가 중국의 롯데 제과를 저희가 공사를 했습니다. 근데 느낀 게 뭐가 있냐면요. 중국하고 베트남하고 좀 너무 동일하게 느꼈던 게 현지 로컬 업체들이 공사를 했을 경우에 어떤 단점이 있냐. 보통 보면 공무원들하고 유착관계가 상당히 현지 로컬 업체들은 상당히 잘 돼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쉽게 견적서나 도면에는 저기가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벤츠가 그려져 있어요. 견적서나 도면은. 근데 실제 들어오는 거는 모닝이나 티코 들어옵니다. 이건 간단하게 이해가 되실 거예요. 그러면은 어차피 걔네들은 뭐냐면 서류적으로다가 대표이사님한테는 보고가 되고, 그 다음에 현장 같은 경우는 담당자들이 직접 하기 때문에 그러면 너무 차이가 나잖아요. 그렇게 해도 걔네들은 자기가 관시로다가 다 해결이 된다. 아무 문제 없다. 그렇게 하면서 일을 처리를 해버립니다. 그래서 쉽게 대표님은 벤츠값을 다 냈지만 현장은 모닝이나 이런 정도 금액의 설비들이 다 왔다고 보시면 거의 맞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베트남이나 중국 공장들을 저희 한국 업체들을, 그러니까 기존에 처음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처음에 단가를 보고 가세요. 하지만 거기에 현지에서 공사를 하셨고 다시 재공사를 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한국 업체들을 찾거든요. 왜 그러냐면 저희도 어차피 그쪽에서 관시나 이렇게 공무원들하고 유착관계는 저희도 있지만 아무래도 저희는 한국 업체이기 때문에 우리가 만약에 사과를 견적냈으면 사과가 들어와야지 다른 게 들어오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는 서로 대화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가 중국의 공사한 업체들이 좀 대기업들이 처음에 1차적으로는 대부분 저기를 하셨다가 현지 로컬 업체들 하셨다가 2차에서는 저희 한국 업체로 다 바꾸는 이유가 그런 이유가 있습니다. 그리고 베트남 같은 경우도 저희가 느낀 게 뭐가 있냐면 우리가 사실은 현장에 대표님들이 직접 관여를 안 하십니다. 법인장들이 대부분 나와 있고 하시니까 그게 또 환경 쪽으로 잘 모르다 보니까 중국도 마찬가지고 베트남도 마찬가지고 쉽게 우리가 가짜 계란이 있잖아요. 그거랑 똑같습니다. 만약에 기계가 하면 우리는 사실 스탠다드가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펌프라든지 모타라든지 이런 게 스탠다드 개념이 정확하게 박혀 있지만 제가 느낀 거는 베트남이고 중국이고 그런 개념이 없습니다.
쉽게 겉모양은 똑같아요. 근데 잘 돌아가지가 않아요. 왜 중국은 똑같은 제품도 어떤 건 10만 원, 어떤 건 5만 원짜리 만들지 않습니까? 그런 식으로 개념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처음에 좀 많이 의아했던 게 그거였었어요. 왜냐면 똑같은 펌프인데 근데 우리는 한국에는 모타나 펌프나 감속기라든지 이게 스탠다드가 정해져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품질은 어느 정도 이상이 나오는데 그게 안 나와요. 그냥 현지에서 하다 보면 그냥 처음에 잠깐 돌아가다가 말고 막 이런 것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국가 표준이 어떻게 보면 없는 것 같았고, 그 다음에 그렇게 B품들이 많이 들어오는 걸 많이 느꼈어요. 그래서 대부분 이제 계신 분들은 그래서 한국 업체를 좀 선호하시고요. 그리고 저희가 대기공사도 저희가 원래 한국도 많이 하고 베트남도 공사도 많이 하는데, 대기공사도 여담으로 말씀드리면 보통 뭐 아신 분은 아시겠지만 scrubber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는 그래도 어느 정도 표준이 돼 있지 않습니까? 어느 정도 기계 수준이라는 게 있는데, 제가 보고선 깜짝 놀랐던 거는 scrubber 모양으로 다 각각을 짠 다음에 그 다음에 거기다가 함석을 피스로 박은 것도 봤어요. 그래서 거기에는 용량으로다가 용량은 똑같은 용량으로다가 가격 경쟁이 저희랑은 뭐 비교가 안 되죠. 저희는 뭐 비싸고 거기는 뭐 3분의 1, 4분의 1 값밖에 안 되니까. 근데 같은 용량에 같은 팬에 뭐 처리 능력 똑같다고 하니까 거기선 당연히 저렴한 거로 다 이렇게 선택을 하셨었는데, 그것 때문에 저도 깜짝 놀란 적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 나라가 다르다 보니까 우리가 한국에서 느끼시는 거랑 외국에서 느끼시는 거는 좀 많이 다르다고 생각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